제가 지난번에 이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잠브로타를 영입해놨고 오늘 이제 하키미를 처리하는 날이에요. 코인으로 싹 다 교환해가지고 해야 돼. 아, 너무 비싸. 특훈 3레벨만 깎으면 되니까 일반 전수하고 그 이제 얘를 처분해야 돼. 즐거웠다 임마. 잘 가고. 그리고 이번 스쿼드에도 있을 텐데 4-2-4에 어울리는 공격수 2명과 센터백 2명을 찾아라. 근데 센터백은 그냥 바란이랑 반데이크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공격수에 벤제마랑 호돈을 쓰는 게 맞을까요? 일단 호나우두. 얘 이 게임에서 잘 만들어놨음. 그래서 요거에다가 지금 짝꿍을 파토 벤제마를 데려오고 싶긴 하거든요. 어째 요거까지 좀 욕심이 있습니다. 완전 성능으로 가고 싶어서 그 다음에 지금 계획 중인 게 반데이크. 요거 반데이크도 요건데 내가 봤을 때 반데이크 이거 비싸면 얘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리뷰할 때 써봤는데 이거 괜찮더라고. 그리고 바란. 레드스브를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팀을 성능팀으로 가려면. 바란도 얘 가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이거 수부가 수비마스터 수부가 그렇게 좋다고 하진 않아서 마크가 오르는 게 없어서 요걸로 가라고 하더라고. 가속에 마크 오르는 걸로. 손흥민 나쁘지 않다. 이건 나쁘지 않은데? 룰렛손보다는 라크손이 맞지. 공격수에 라크가 많을수록 좋아요. 그러면은 왼쪽에는 손흥민. 아, 이게 여러분들 제일 좋진 않을까. 아, 잠깐만. 그 방법도 있어. 훅굴까지 해서 데려온다. 훅굴을 내가 CDM을 이거 윙어 굴리트로 바꾸고 그거 하는 방법이 있어. 비에이라를 데려온다. 근데 비에이라를 굳이 이 비에이라가 아니라 얘로 데려와도 되잖아요. 월드컵 비에이라 써도 되잖아. 너무 비싸. 요렇게 쓰는 거 어때? 굴리트가 우측 윙어로 빠진다는 가정하에 여기에 그냥 발락 박으면 되거든? 이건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발락이랑 벨링엄을 쓰는 거야, 중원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이굴리트를 쓰자고? 근데 얘가 너무 튀어 올라가더라고. 얘가 활동량이 높보여갖고 살짝 튀어 올라가서 내가 오늘 발락도 써봤거든. 124 발락을 써봤거든. 와, 괜찮더라고 수비가. 벨링엄도 수비 좋고. 그래서 중원은 벨링엄 발락, 그리고 왼쪽 윙어 손흥민, 우측 윙어 굴리트, 그 다음에 공격수 호돈 벤제마, 수비수 반데이크 바란, 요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계획을 하고, 아니면 여기서 데려올 만한 선수가 있어요? 잉글랜드에서 데려올 만한 선수? 솔직히 케인밖에 안 보이지 않아? 케인 진화해서 쓰는 것밖에 답대가리가 없지 않아요? 톱에 케인 쓰는 거? 영드컵 끝나고 잉글랜드만 처분한다. 그러니까 영드컵이 끝나고 잉글랜드 처분하면 대충 얼마냐? 벨링엄 가격 얼마야? 벨링엄 200, 한 4, 500억이 생겨요. 400억 TP 정도 생기니까 이것까지 해서 팀 좋게 만들어 봅시다.